안녕하세요. 솔라나 레시피입니다. 해당 코인은 현재 시가총액 육백억 원대에 코인베이스를 필두로 각종 거래소에 상장된 솔라나 생태계 코인입니다. 암호화폐 특성상 저가 시총 코인은 한번 상승 기류가 발생하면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저는 해당 코인이 추후 바이낸스나 다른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될 거라 생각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솔라나 세계관 DeFi 프로토콜을 맡고 있는 마리네이드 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리네이드 코인은 비수탁형 유동성 staking 프로토콜로 솔 토큰을 staking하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게 돕습니다. 말이 어려운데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해당 플랫폼에 솔라나를 staking합니다. 두 번째, staking된 솔라나 담보로 엠솔이라는 토큰을 보증서로 지급받습니다. 세 번째, 엠솔을 이용해 다른 상품에 재투자한다거나 다른 DeFi 작업에 참여합니다. 기존 DeFi 시스템보다 마리네이드가 차별화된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원래 기존 staking 시스템은 담보를 묶어 유동성을 제한하고 그에 따른 이자를 받을 수 있는데, 마리네이드는 staking하고 이자를 수취하면서 담보물 엠솔을 받아 다시 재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솔라나 블록체인에서 솔라나를 staking하면 이자 보상을 받을 수 있지만 보상을 즉시 받지 못하고 staking 기간이 만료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 마리네이드는 사용자들에게 staking 기한을 기다릴 필요 없이 즉시 보상을 제공하고 유동성 또한 확보할 수 있도록 돕는 플랫폼입니다. 국내 중앙화 거래소 업비트에서 제공하는 staking 시스템과 비교해보겠습니다. 마리네이드는 현재 staking 연이율은 십이 점 구팔 퍼센트이며 천만 개 정도 솔라나가 staking 되어 있습니다. 한화 가치로는 삼조 삼천억 원 정도이며 이천이십오년 공이월 공이일 기준 솔라나 총 시가총액 백오십일조의 이 퍼센트 정도 되는 양입니다. 적은 양은 아니죠. 국내 거래소 업비트의 솔라나 staking 시스템을 이용한다면 연이율은 육 점 육팔 퍼센트, staking 해지 기간은 삼 일이 소요됩니다. 즉, 연이율에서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며 마리네이드는 즉시 staking을 해지 가능하지만 업비트는 해지 기간이 삼 일 소요되는 점. 업비트는 staking한 솔라나를 전적으로 거래소에 수탁하여 이용할 수 없지만 마리네이드는 엠솔을 이용하여 사실상 비수탁 형식으로 보관하여 내가 레버리지를 이용해 유동성을 공급받을 수 있는 점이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엠솔은 솔라나를 마리네이드에 투자하면서 받은 일종의 영수증 또는 보증서로 거래소에서 솔라나 가격에 판매하여 staking했던 금액만큼을 회수하고 다시 유동성을 공급받을 수도 있고 다른 곳에 위탁하여 더블로 staking할 수도 있는 겁니다. 마리네이드는 현재 솔라나 DeFi 프로토콜 티브이엘 기준 오 위입니다. 대중들의 암호화폐 이해도가 높아지면 그들은 중앙화 거래소가 아닌 DeFi 프로토콜을 이용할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중앙화 거래소에 있는 솔라나들은 DeFi 프로토콜로 유입될 것이며 솔라나의 성장에 맞물려 함께 동반 성장할 것이 명백해 보입니다. 또한 현재 시가총액은 육백억대의 아주 매력적인 구간에 있으며 차트 또한 장기간 매집을 통해 상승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에도 상장된 검증된 코인이기 때문에 소액 투자 후 떨어지시면 조금씩 매집하고 오르면 파는 전략으로 접근하시면 손해보시지 않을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임은 틀림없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